오늘부터 성경에 대해서 나눕니다. 성경은 하나님이나 하나님의 비밀에 대한 설명이 아니에요. 다시 말하면 성경에는 무슨 숨겨진 오묘한 그 비밀의 계시가 있어서 그것을 찾아내야 되고, 그것을 찾아낸 사람은 특별한 힘이나 능력을 갖게 되는 것. 예, 종교에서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런데 사실은 그 비밀을 알아내서 자기가 특별한 힘을 갖고 그 힘을 자기 힘의 도구화로 삼는다면 그것은 성경과는 사실은 정반대가 되는 일이에요. 만약 누가 성경의 비밀을 풀었다면 그때부터 성경 읽을 필요 없죠. 그 사람에게 들으면 되니까. 예, 이단이 주로 그런 거 하는 거죠. 감춰진 비밀은 없습니다. 로마서 일 장 이십 절에 보면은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다. 그래서 그러니까 숨겨진 건 없죠. 그러므로 성경은 하나님의 창조를 누리는 안내서예요. 하나님의 선하신 창조와 섭리를 우리가 살아가는 길을, 그 길을 안내하는 거죠. 그래서 성경에서 하나님을 알고 그 뜻을 깨달아서 하나님과 하나 되고 그 안에서 만물과 하나 되는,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나 되는 그 길로 살아가는 것을 인도받는 것이에요. 그래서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으니까 아버지와 하나 되는 그 길, 그 진리, 그 생명의 길이 예수님이다. 그런 것이죠. 그래서 이 세상에서 생명을 살고, 그 말은 생존하는 것이 아니라 생명을 살고 생명을 열매 맺는 그 길을 안내해 주는 책이 이 성경이다. 이 세계 코스모스는 두 가지로 되어 있죠. 현상과 본질로 되어 있어요. 현상은 things, 물질이죠. 예, 본질은 no things, 그, 예, 에너지죠, 에너지. 그래서 현상은 폼이죠. 형상으로 되어 있고, 어, 본질은 에센스, <laughs> 본질이죠. 그래서 다른 말로 하면 이 현상은 phenomena, 또, 어, 이 본질은 존재. 예, 그래서 히브리서 십일 장 삼 절에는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그래서 한마디로 성경은 폐하고 쓰러지는 육의 현상을 사는 우리를 인도하여서 어떻게 영혼과 생명을 피우느냐, 보이지 않는 본질을 피우느냐 하는 것을 인도하는 책입니다. 그래서 성경을 읽으면 편하게 사는 삶보다는 가치를 창조하는 삶, 내 욕망을 충족시키는 삶보다는 희생의 사랑으로 복이 되고 모두와 함께 복되어지고 또 죽음까지도 내 생명을 무슨 빼앗기는 그런 것이 아니고 죽음까지도 하나님의 섭리를 품는 일이 되어서 내 생애 전체가 하나님의 생명, 하나님의 그 아름다움을 피워내는 그런 삶을 사는 것을 인도하는 책이 성경이다 하는 것입니다.